안녕하십니까. 삶의 힘이 자라는 인천교육, 교육뉴스를 시작합니다. 무덥고 지루했던 더위가 드디어 한풀 꺾이고 가을을 알리는 9월이 시작됐습니다. 9월 하면 우리는 독서의 달이라고 해서 책을 통해 머리에 마음의 양식을 쌓고 있는데요. 인천광역시 교육청 산하 공공도서관에서는 이런 독서의 계절을 알차게 보낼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을 마련했다고 합니다. 이 계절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 독서의 달 행사, 지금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인천광역시 교육청 산하 8곳의 공공도서관에서는 독서의 달을 맞아 책에 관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책을 주제로 한 인문학 강연, 아이들은 물론 가족을 위한 공연, 동화 속에 나오는 주인공을 주제로 한 체험, 테마 도서를 주제로 한 전시, 도서 2배 대출 등 다채로운 시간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독서의 달 9월을 맞이하여 우리 북구도서관을 비롯한 인천광역시교육청 산하 8개 공공도서관에서는 학생과 시민을 위하여 다채로운 독서문화 프로그램을 준비하였습니다. 또한 9월 한 달간 대출 건수 2배 확대 등 특별한 이벤트도 함께 진행합니다. 많은 분들이 함께 하시어 도서관에서 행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북구도서관은 다독자, 다독가족 표창 및 특강, 공연이, 중앙도서관은 작가 초청 특강, 재능기부 강의 책 읽기 캠페인이 열립니다. 부평도서관은 올빼미 야간 인문학과 달림 콘서트를, 주안도서관은 가족 뮤직 테라피, 북콘서트 등 독서 문화 행사를, 화도진 도서관은 매직쇼와 인형극, 주제별 도서 전시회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서구도서관은 청소년 인문학 토론, 낭만 카페 책 버스 체험을, 계양도서관은 작가와의 만남, 동시 원화전을, 마지막으로 연수도서관은 인문학 아카데미, 치매 공감 구연동화 뮤지컬 프로그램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으니 공공도서관에서 9월 독서의 달을 알차게 보내시길 바랍니다.